삼 탄 시작.
어,
시,
살려줘.
살려줄게.
으아, 알아서 다이어트.
닌 안 죽었잖아. 팔이 너무 길어가지고 좋아. 난 이제 다이어트 할 거야. 지금 너무 배가 너무 많이 쪄갖고 이 운동은 그만해야겠다.
다이어트?
아!
나도 운동 좀 해야 될 것 같아. 바지가 꼈어.
아야! 푹.
괜찮아?
어! 얘가 이번엔 진짜 죽었다.
똥순아!
지금 심장이 안 움직여. 숨도 안 쉬어. 어떡해.
어떡하냐, 고라니.
아, 그냥 있지. 묻고 말자. 어쩔 수가 없어. 아, 이러면 되겠다. 얘가 똥순이니까 똥을 먹이면 될 거야. 아짜, 똥 짰다. 아, 짜. 아, 똥 맛있니? 아, 더러워. 빼, 빼. 아유, 잘해놨다. 안녕, 개준아. 안녕. 난 이런, 이런 것도 운동이다.
똥순아, 근데 왜 너 모가지가 껴있어?
아다다다. 나 지금 운동하는 건데.
너 말고.
아다다. 응. 똥순이도 운동해. 아다다다. 나도 운동하지. 뭐.
나도 운동! 운동! 이,
아, 근데 점프 탁.
아!
잘가. 짜, 따다다다.
음, 아!
하차. 하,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이어트!
빠.
아! 아!
짜, 폭.
아!
야! 재밌다.
다이어트가 재밌어? 난 니한테 쳐맞고 있어.
꼬리 한번 당겨봐야지. 탁. 아, 폭.
아, 난 이런 운동도 해.
어, 이마에 머리가 제대로 쳤다.
아! 아!
야, 어떡해. 지금 얘가 사망했다, 진짜.
삼 탄 종료.